Z제곱이 음의 실수. 자, 이게 단서가 지금 다 있죠? 원래 십 번 이하는 좀 기본적 문제가 많아. 아무튼 Z제곱이 음의 실수 기억납니까? 삼이 있고 이 아이가 있고 삼 더하기 이 아이가 있어. 수의 분류죠. 얘는 실수고 i가 남아있는 건 허수야. 그 중에 i로만 이루어진 건 순허수거든요. 딱 구분되지, 그치? 더 명확히 구분시키는 작전은 제곱시키는 거야. 얘를 제곱하고 얘를 제곱하고 얘를 제곱하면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고 얘는 부호가 없어. 제곱하면 특성이 확 나오거든요. 현재 어떤 녀석을 제곱해서 음수라는 건 얘가 순허수인 거지. 끝났어. 얘는 순허수래. 그래서 실수 부분, 허수 부분 기억나죠? 정리 먼저 해야지. x 빼기 xi 빼기 사 더하기 이 아이, x 빼기 사, 그 다음에 마x 플러스 이 아이. 이게 순허수 기반이에요. 순허수. 순허수. 그러니까 얘가 절대 살아있고 영은 아니고 얘가 영인 거죠. 게임 끝났네. x는 사. 이해하십니까? 너무 쉽고요. 학교 시험에는 이 차, 이 차가 나올 거야. 그걸 예측한 건데 아무튼 좀 쉽게 나왔어, 문제가. 되지? 그 다음에